피곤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는 독수리의 힘 이사야 40장 31절. 평안의 뜰 가족 여러분, 간밤에 잘 주무셨습니까? 나이가 들면 마음은 청춘인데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낄 때가 많지요. 자고 일어나도 몸이 물에 젖은 솜처럼 무겁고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팍팍해서 아이고 힘들다 소리가 저절로 나옵니다. 기력이 쇠한다는 게 참 서글프게 느껴지기도 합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우리 몸의 힘은 밥심에서 나오지만 우리 영혼의 힘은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. 오늘 주님께서 지친 여러분에게 새 힘을 충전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. 지친 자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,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입니다. 제가 먼저 힘차게 읽어드리겠습니다. 가슴을 활짝 펴고 들어보세요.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. 듣기만 해도 힘이 솟는 말씀입니다. 이번에는 저와 함께 소리내어 선포해 보겠습니다. 내 몸에 독수리의 기운이 솟아난다고 상상하며 읽어봅시다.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. 아멘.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, 독수리는 폭풍이 몰아치면 숨지 않고 오히려 그 바람을 타고 더 높이 날아오른다고 합니다. 우리 인생에도 노년이라는 질병이라는 폭풍이 불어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그 폭풍에 쓰러지지 않습니다. 오히려 기도가 깊어지고 믿음이 단단해져서 영혼이 독수리처럼 날아오르게 됩니다.
육신의 겉사람은 비록 후패하고 주름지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의 속사람은 날마다 청년처럼 새로워질 것입니다. 오늘 아이고 죽겠다 대신 주여 새 힘을 주시옵소서 하고 외쳐보세요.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걷고 뛰는 활기찬 하루가 될 것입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능력의 주님, 오늘도 무겁고 지친 제 육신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. 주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 하셨사오니 지금 이 시간 제 시린 무릎과 쑤시는 허리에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. 독수리 같은 활력을 주셔서 오늘 하루도 거뜬하게 감당하게 하옵소서. 피곤함은 물러가고 생기가 넘치게 하옵소서. 이 시간 세상살이에 지쳐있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. 직장 생활로, 육아로, 사업으로 곤비한 내 자녀들에게 오늘 독수리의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지쳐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어떤 난관이 닥쳐도 바람을 타고 비상하는 승리자가 되게 하옵소서. 나의 힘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 말씀으로 에너지가 좀 충전되셨나요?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여러분은 아직 청춘입니다. 이 활력 넘치는 말씀을 요즘 기운 없어 하는 친구분이나 몸이 아픈 지인들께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. 보약 한 첩보다 더 큰 힘이 될 겁니다. 화면 아래 구독을 누르시면 매일 아침 영양제를 배달해드립니다. 오늘도 독수리처럼 힘차게 비상하십시오. 사랑합니다.